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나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니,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왜 갈라디아, 갈라디아서가 나왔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차 바울 일행의 전도 지역은 바로 갈라디아 지역이었습니다. 거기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각 교회마다 장로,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들을 세우고 돌아왔던 겁니다. 그러면 각 교회는 점점 더 말씀에 붙잡히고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며 하나님의 교회로 성장을 했어야 됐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못했지요. 음, 그래서 바울 사도는 몇 년 후에 이 갈라디아 지역에 서신을, 편지를 보냈던 겁니다. 그게 바로 갈라디아서예요. 자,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이것을 증거했어요. 증거하면서 선포한 말씀은 바로 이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고 이 이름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모세의 율법으로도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했던 모든 것, 모든 일에도 이 이름으로 인하여 의롭다 함을 받는다. 자, 이렇게 증거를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회개를 했던 거고, 회개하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서 이제 그들이 진행하기만 하면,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아무 염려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육신을 따랐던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이 부활에 대해서 그들은 생명 얻는 회개를 지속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그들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어떤 사람들이 와서 가르치는 바 율법을 지켜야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하는 교훈을 따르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율법이 뭐였죠? 예, 그들이 생각하는 율법은 바로 절기, 준수, 할례 받는 거였어요.
자, 오늘날 우리 교회도 이러기가 쉬워요. 실상 우리가 믿어야 할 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 생활에 만족하기만 하면, 교회 생활을 적절히 잘 따르고 지키기만 하면 나 구원받은 사람이야, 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가 생각하면서 교회의 이 타락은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는 문제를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교회가 타락했다. 다시 말하면 교회 생활만 하면 뭐 구원받은 거야, 예수님 믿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 말이에요. 실제 예수님 믿는 것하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나 이렇게 교회 생활 열심히 하는데, 내가 봉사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니는 건데, 내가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이렇게 교회 열심히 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 예. 그런데 실상은 교회 생활하고 믿음하고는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성실한 교회 생활을 하는 거지, 성실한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은 다 믿음이 있는 거다, 거꾸로 생각하면 아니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교회의 타락. 그러니까 교회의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생활만 강조하고 교회 생활만 따라가면 나 믿음 있고 나의 구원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이 자체가 교회 타락입니다. 타락이에요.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복음을 증거하는 설교자, 그에게 첫 번째 책임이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니, 타락하면 각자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맞아요. 각자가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 때에는 각자가 책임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을 증거하는 이 설교자가 일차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니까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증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 예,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와야 비로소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리스도의 형상이 없으면 여전히 타락 가운데 있는 거고요. 그런데 잘 보십시오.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누가 수고를 한다? 그렇죠. 내가 수고를 한다. 그러니까 사실 문제점은 각 교회의 설교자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각 교회의 설교자를 뭐 비난하고 책망하고 하기보다는 내가 책임이 있고 내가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설교자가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역에, 그렇죠. 한 번 갔죠. 두 번 가고 세 번 가는 겁니다. 그 수백 킬로를. 음. 이렇게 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내가 하겠다 그랬어요. 사실 이 해산하는 수고를 누가 해야 됩니까? 설교자가 해야 되는 거예요. 설교자가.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설교자가 해야 되는데 내가 하겠다. 설교자를 비난하기보다는 책망하기보다는 내가 할 거야. 그겁니다. 사실은 설교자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자, 그러면 설교자가 어떤 식으로 어, 이렇게 교회를 책임져야 되는가? 무슨, 무슨 일을 담당해야 되는가? 음? 교회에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 사무적인 일도 있죠. 뭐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 선포입니다. 기도와 말씀 선포입니다. 기도와 말씀 선포, 기도와 말씀 선포입니다. 자, 그러면 설교자가 무엇을 증거해야 하는가? 어떻게 설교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와 어, 다를 바가 없어요. 자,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 보통은 책을 살펴보면서 아, 설교란 무엇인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런 쪽으로 연구를 해. 책을 통해서 연구를 합니다. 바울 사도는 각 교회 목회자들에게 그런 것을 제시하지 않아요. 본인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물론 설교자는 공부해야 됩니다. 역사, 또 문화, 또 신학, 어? 철학, 모든 학문을 섭렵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나, 그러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더냐? 바울 사도는 이렇게 했던 겁니다. 증거하는 말씀이에요. 바울, 바울 사도의 증거 앞서 베드로는 이렇게 증거했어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하죠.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부활을 말씀하세요. 왜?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셔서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이게 설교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설교의 핵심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무엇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설교, 구속사적인 설교. 어, 역사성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었죠. 다행스럽게 종교개혁 이후에는 예, 구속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회자되었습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이 이런 쪽으로 방향을 전환했던 겁니다. 좋은 이야기입니다. 아주 좋은 얘기예요. 음. 자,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뭐냐? 교회가 교회답게 바르게 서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바로 그 이름으로 회개를 할 수가 있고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거다. 그래서 예수님은 현재 임금과 구주가 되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베드로 설교의 핵심이죠. 자, 그러면 바울 사도의 설교 핵심은 뭐였습니까? 동일합니다. 모든 사도들이 다 동일해요. 뭐였습니까? 너희가 정죄하여 죽였다, 무덤에 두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그러므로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는 것이고 모세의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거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로서 올바르게 서려면 먼저 설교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설교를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설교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그리고 그 이름으로 회개하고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고 설교, 설교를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회개하는가, 어떻게 성령 안에서 회개하고 어떤 삶을 유지하는가 면밀히 살펴보면서 회개를 지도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무슨 얘기도 합니까? 회개 한 번만 하면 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에, 이야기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모든 죄를 다 사함받았기 때문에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다 사함받았기 때문에 회개 한 번만 하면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예수님 말씀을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예수께서 처음 오셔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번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어때요? 듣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 번만 회개해라. 한 번만 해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지요. 아닙니다. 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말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 애통 한 번만 하면 위로를 받는 거다. 음. 애통했었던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다. 이런 이야기입니까? 예, 그것도 아니지요. 어림도 없어요. 사도들도 다 마찬가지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렇게 너희가 회개 한 번만 하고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거였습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먼저 준비할 것은 학문적인 면에서 준비하는 건 맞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그러나 그보다도 앞서서 해야 될 것은 먼저 가르치는 교회 모든 성도들보다도 앞서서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를 하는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뵙고 깨끗하게 씻음을 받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 설교자의 가장 갖춰야 될 덕목입니다. 음, 씻음 받은 사람, 용서받은 사람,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그 경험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들었죠? 어, 뭘 들었습니까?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부활하셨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성령은, 성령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어, 피 흘리심을 속죄로 증거하고 계시고, 속량으로 증거하고 계시고, 구속으로 증거하고 계시고, 속전으로 증거하고 계시고, 대속으로 증거하고 계시고, 속죄 제물로 증거하고 계시는 거예요. 단순히 죽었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음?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바로 속죄, 속량, 구속, 속전, 대속, 속죄 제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령 안에서 깨닫는 겁니다.
깨달으면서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거예요. 음? 성령 안에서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성령 안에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 나의 주, 나의 왕 되심을 성령께서 증거하시니, 음? 성령께서 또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목 제물로 소개를 하시니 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듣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관계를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목은 죄사함 없이 어떻게 화목이 되겠어요? 응? 또 화목된 자로서 육신을 따라간다면 어떻게 화목이 되겠습니까? 성령을 따라가야죠. 그러니까 설교자는 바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의미를 깨닫고 그 다음에 부활하심의 의미를 깨달아서 생명 얻는 회개를 하고 육신을 따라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가는 이러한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을 마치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잘못된 생각들을 낱낱이 파헤쳐 주어서 그들이 역시 나와 똑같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보면서 회개하도록 이끌어 가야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부활하심이 눈앞에 밝히 보여야만이 교회가 교회로서 아름답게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설교자가 뭘 준비해야 된다고요? 먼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눈앞에 밝히 보여야 됩니다. 자, 성령 안에서 생명 얻는 회개를 하면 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조심해야 됩니다. 뭡니까? 히브리서 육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빛을 받고, 한번 빛을 받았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또 그가 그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얻는 것인지 이런 것을 깨달았어요. 또 하늘의 은사도, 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깊게 체험을 했어요. 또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됐어요. 음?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봤어요. 그러면 그걸로 끝이, 끝난다? 아니요. 그랬어도 타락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으심을 한번 보고, 아, 이런 은혜가 있구나. 내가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이 이로구나. 음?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한번 깨달았어. 그런데 한번 깨달은 것이 영원히 지속되느냐? 아니요. 아닙니다. 그 깨달음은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계속 이어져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어집니까? 그렇죠. 성령 안에서 밝히 보면서 생명 얻는 회개를 하고 부활을 밝히 보면서 대제사장 되신 나의 주 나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생명 얻는 회개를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해야 돼요. 어? 끊임없이. 한 번만 회개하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다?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끊임없이 죽는 날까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선명하게 다가오면서 성도들에게, 교회에서 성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 무엇인지 아시죠? 어디로 인도하신다고요? 회개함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진노의 날, 심판의 날, 하나님은 심판하지 아니하시려고 이렇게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자, 교회 성도 여러분, 아니 교회의 설교자 여러분, 여러분의 직분이 뭐냐고요? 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정말 내가 지금까지 외쳤던 이 메시지를 점검해 보면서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설교였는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앞에서 성도들을 내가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한 사람인가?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서 여기서부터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